이사야 46장과 고린도전서 간의 연관성. 이사야 46장과 고린도전서 간의 연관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본문은 각각의 문맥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분의 주권, 구원을 강조하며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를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사야 46장 주제. 이사야 46장은 하나님이 우상과 그들의 무익함을 비판하며 자신이 유일한 참 하나님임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전달합니다. 주요 내용. 하나님은 바벨론의 우상들을 조롱하며 그들이 사람들을 구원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나는 하나님이요, 다른 신이 없다는 선언을 통해 하나님의 독특한 위치를 부각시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그의 백성을 부르시고 그들을 지키신다는 약속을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주제. 고린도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로 교회의 문제와 바른 신앙생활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분열, 도덕적 문제, 영적 은사 등에 대한 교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요 내용. 교회 내의 분열 문제를 다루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부활의 중요성과 하나님이 주신 은사에 대한 가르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46장과 고린도전서 간의 연관성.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이사야 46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이 인간의 지혜를 초월한다고 강조하며 하나님의 뜻이 교회를 통해 이루어짐을 설명합니다. 우상 숭배의 경고. 이사야 46장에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의 무익함을 비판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에서도 바울은 우상 숭배에 대한 경고를 하며 신자들이 우상과의 관계를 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는 하나님만이 진정한 구원자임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이사야 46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기억하고 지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은 신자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은혜를 받고 서로를 사랑하며 영적으로 성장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영적 은사와 하나님. 이사야 46장에서는 하나님이 자신의 계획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백성을 사용하신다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하나님이 각 신자에게 영적 은사를 주셔서 교회를 세우고 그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고 설명합니다. 믿음의 중요성.
이사야 46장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신실함을 강조하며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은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신자들이 서로를 세우고 격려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결론. 이사야 46장과 고린도전서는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 우상 숭배의 경고, 하나님과의 관계, 영적 은사, 믿음의 중요성이라는 주제를 통해 서로 연결됩니다. 이사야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이 고린도전서에서 성취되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그의 백성을 인도하시고 구원하시는지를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연관성은 하나님이 여전히 그의 백성과 함께 하시며 교회를 통해 그의 뜻을 이루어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